런던 중심 레스터 스퀘어에서 매주 토요일 열 시 반에 기도로 시작했어요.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찬양하면서 우리 전도지 나눠줍니다. 이 찬양 이후에 한 시간 정도 런던 시내 골목 골목마다 다니면서 개인적으로 전도지를 나눠주고 또 대화도 하며 예수님을 전합니다. 전도자가 가는 그곳에 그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그 걸음 그 시간을 아셔서 우리 복음을 들을 사람, 전도지를 받을 사람 거기에 매칭해 주실 줄 믿습니다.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갔을 때 마침 보아스가 거기 오므로 그 만남이 이루어져서 놀라운 다윗이 태어나는 계보를 이루었듯이 우리는 우연히 여기에 서고 우연히 가지만 마침 하나님께서 준비된 encounter 만남을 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으로 인하여 되어지는 전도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그런 하나님 일하심과 해프닝 있는 귀한 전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. 런던 오세요. 토요일 날 열 시 반 뵐게요.